편하게 처리하지 못하도록 두 명의 선수 붙고요.
자, 치고 올렸고요. 자, 오른발 슛 들어갔어요. 골! 기어코 간절히 바랬던 부천의 선취골이 지금 터집니다.
야, 부천.
한번 툭 쳐놓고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헤더 걸렸어요. 세컨 볼!
자, 들어갑니다. 자, 득점을 향한 집념이 만들어냅니다. 고명석 선수가 수비진에서 한 번에 들어와 줬거든요. 한 번 머리로 따내고 발로 끝내고 수비진이 두 명이 있었거든요.
네.
하지만 끝까지 득점에 대한 집념으로 만들어냅니다.
조수철의 선취골 집념으로 만들어내는 선취골입니다. 스코어 1. 호드리고입니다. 오른쪽에서 호드리고 수비수 3명 사이 호드리고의 오른발 슛! 골!
자, 들어갔어요.
호드리고 이걸 집어넣습니다.
자, 호드리고 오른쪽 파고들더니 자, 홀로 저렇게 자신감 있는 슈팅으로 두 번째 골을 뽑아냅니다.
호드리고의 추가골 후반전 2분 만에 터졌습니다. 스코어 2대.